예, 여보세요?
네, 안녕하세요. 이멘토입니다.
아, 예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어떤 종목 궁금하실까요?
네, 엠게임 육천백 원 오 퍼센트입니다.
아이고, 요거 며칠 전 급락 나왔는데.
네, 예,
그쵸? 아, 정말 뜬금없이 급락 나왔는데 이거.
예, 그래가지고, 예, 수익 났다 갑자기 그렇게 떨어져가지고, <laughs>
네. 맞죠, 맞죠. 이거 아니 급락이 나와가지고 저도 좀 이해가 안 갔거든요.
네, 그-
엠게임이란 종목이 게임주 중에선 그래도 괜찮거든요, 얘가.
아, 네.
얘, 얘가 왜 괜찮다고 할까요, 제가?
어, 그냥 실적이 그냥 뒤받쳐서 그런,
뭐 실적도 좋고요. 일단 엠게임은 약간 그 중국 쪽의 판호를 좀 잘 받는 편이에요.
네네. 아, 네.
예, 그래가지고 저는 얘가 요, 요거 이렇게 떨어지기 전에 저는 이렇게 올라갔다가 여기서 눌림목 줬다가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, 솔직히. 근데 그거를 맞고 밑으로 내려와가지고 상당히 아, 참 어렵다 싶은데 저는 육천백 원 평균 단가면은 그냥 홀딩해 보시죠, 이 종목.
네.
추가 매수 하지 마시고.
아, 아, 추가 매수는 하지 말고요.
예, 저는 게임주는 연말까지 괜찮을 것 같아요.
아, 네.
예, 근데 이번에는 올라가면요, 육천칠백 원 이상 올라가면은 그때 수익 실현 어느 정도 좀 하셔야 돼요.
네. 아, 육천칠백 원이요?
예, 그러니까 이번에 수익 실현 안 했다가 수익 중인데 수익 실현 안 했다가 완전 지금 마이너스로 내려왔잖아요.
네.
그래서 이번에 올라갈 때는 육천오백 원 이상, 육천칠백 원짜리에서는 수익 실현 하시는 게 좋아 보여요, 제가 봤을 때.
아, 아, 네. 아, 감사,
아시겠죠? 그렇게 막 인기 있는 게임주는 아니라서 빠르게 빠르게 좀 수익 실현 하시는 게 훨씬 더 좋아요, 이런 종목은.
네. 아, 아, 네.
아시겠죠?
네, 알겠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